자, unit 22 계속적 용법 한번 같이 보자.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용법이 두 개가 있어. 관계대명사뿐만 아니라 관계부사도 마찬가지기는 한데 용법이 두 개가 있어. 하나는 한정적 용법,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계속적 용법. 이렇게 나뉘는데, 자, 가장 먼저 이 한정적 용법이라고 함은 다른 말로 제한적 용법이라고도 하는데, 얘는 우리가 흔히 보는 관계대명사 그런 모양 있잖아요. 예문 2번 같은 콤마 없이 일반적으로 쓰이는 관계대명사절을 일컫고, 얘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수식의 기능을 해줘. 반면에 계속적 용법의 경우에는 얘는 이제 비제한적 용법이라고도 하는데, 영어학적으로는 원래 비제한적 용법이 더 맞는 표현이거든. 근데 일단 편의상 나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할게. 얘는 부연 설명의 기능을 가져. 뭐라고? 부연 설명의 기능을 가진다. 무슨 말인지 한번 예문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자. 최 박사님은 두 명의 환자들을 만났어. 콤마, 그리고 그 환자들은 말이야, 우울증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지. 반면에 2번을 한번 볼까? 최 박사님은 우울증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두 명의 환자를 만났다. 확실하게 뭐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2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수식을 해주는 반면에, 다시 한번 2번 문장의 경우에는 수식을 해주는 반면에 1번 문장 계속적 용법으로 쓰인 문장 같은 경우에는 부연 설명의 뉘앙스가 더 강하다는 거지. 자, 마저 볼게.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다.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 얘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 이것만 알아두면 되는데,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있는 관계사가 where과 when밖에 없다. How랑 why는 그 용도상 계속적 용법이 안 되거든요. Where과 when만 가능해요. 한번 볼까? 그러니까 뭐 해석은 그리고 그 장소, 그리고 그 시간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면 되는 거고, 베어 그릴스는 수마트라에 갔대. 그리고 그곳은 위험한 동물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식물들까지 있었다. 그런 내용인 거지. 그러니까 수마트라에는 위험한 동물들뿐만 아니라 위험한 식물들까지 있었어. 이런 내용인 거야. 5번 한번 보자. 메리는 폰을 들었대. 메리는 폰을 이제 들었는데 그리고 그때 괴기한 소리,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